부르키나파소, 서아프리카의 숨겨진 보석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전 세계 여행 지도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 나라는 놀라운 경이로움으로 가득 차 있어 방문하는 모든 사람을 감탄하게 만들 것입니다. 수세기 동안 이어진 흙벽 건축물과 독특한 문화적 의식, 그리고 따뜻한 환대를 자랑하는 부르키나파소는 야성미와 매력을 동시에 지닌 나라로 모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피닉스와 함께 부르키나파소의 신비로운 매력을 밝히며 놀라운 10가지 사실을 알아보세요. 특별한 의미를 지닌 이름, 삶의 철학을 담고 있는 나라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부르키나파소가 그 완벽한 예입니다. 이 나라의 이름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깊은 의미와 강인함을 담고 있습니다. 부르키나는 무레어에서 유래된 단어로 정직한 사람들을 뜻하며 이는 곧 성실하고 공정하며 정의롭게 살아가는 이들을 의미합니다. 한편 파소, 파소에는 디울라어로 우리 조상의 땅이라는 뜻으로 조상과 전통에 대한 깊은 유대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 두 단어가 결합된 부르키나파소는 정직하고 존경받는 사람들의 땅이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으며 이는 국가 정신을 자랑스럽게 드러내는 이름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이름은 1984년 독립 이후 첫 번째 대통령인 토마스 상카레에 의해 선택되었습니다. 그는 식민 지배의 흔적을 지우고 국민을 위한 독자적인 정체성을 구축하고자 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부르키나파소에는 60개 이상의 다양한 민족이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름이 두 개의 주요 언어를 조합하여 국민의 단결과 연대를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부르키나파소라는 이름을 들을 때 단순히 지도 속의 먼 나라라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이곳은 올곧고 강인한 국민이 살아가는 국가적 자부심이 가득한 땅입니다. 해안선이 없지만 강과 호수가 풍부한 나라. 내륙국이라면 물이 부족하고 건조할 것이라고 생각하나요? 그렇다면 부르키나파소가 그 생각을 바꿔줄 것입니다. 바다와 맞닿아 있지 않지만 이 나라는 광범위한 강과 호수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어 국민의 삶과 경제에 필수적인 수자원을 제공합니다. 부르키나파소에서 가장 큰 세 개의 강은 아프리카의 강력한 상징 중 하나인 볼타, 몰타라는 이름을 공유합니다. 블랙 볼타, 화이트 볼타, 레드 볼타 강은 각각 다른 지역을 가로지르며 비옥한 토양을 만들고 수백만 명의 생명줄 역할을 합니다.
특히 유명한 담수호인 탱그렐라 호수는 단순한 수원지 역할뿐만 아니라 조용히 살아가는 하마들의 서식지이기도 합니다. 이 신비로운 동물들은 방문객들에게 끊임없는 매력을 선사합니다. 강과 호수는 단순한 생태적 가치를 넘어 깊은 문화적, 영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부르키나파소의 많은 민족들은 강이 단순한 물줄기가 아니라 자연재해로부터 보호해주고 행운을 가져다주는 신성한 영혼들이 깃든 장소라고 믿습니다. 매년 강변에서는 전통의식이 열려 자연에 감사하며 풍요로운 수확을 기원하는 기도와 제사가 진행됩니다. 그러므로 부르키나파소에는 푸른 해변이나 거센 파도는 없을지 몰라도 온 나라를 지탱하는 생명의 강과 신비로운 이야기를 간직한 고요한 호수들이 만들어내는 독특한 아름다움이 존재합니다. 와가두구, 아프리카 문화의 심장. 와가두구라는 이름이 낯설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 활기찬 도시는 부르키나파소의 중심이자 아프리카에서 가장 중요한 문화 허브 중 하나입니다. 오랜 역사와 역동적인 에너지를 지닌 이 수도는 정치 활동의 중심일 뿐만 아니라 예술, 음악, 그리고 영화 애호가들이 찾는 특별한 목적지이기도 합니다. 와가두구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와가두구 아프리카 영화 및 TV 페스티벌입니다. 2년마다 열리는 이 거대한 영화 축제는 종종 아프리카의 칸 영화제로 불립니다. 이곳에서는 아프리카 전역의 영화 감독들이 모여 그들의 걸작을 선보이며 아프리카의 삶을 있는 그대로 감동적으로 담아낸 작품들이 상영됩니다. 페스파코는 지역 영화계를 축하하는 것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아프리카 문화와 사람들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행사입니다. 영화뿐만 아니라 와가두구는 전통 음악과 현대 음악이 어우러진 축제의 장이기도 합니다. 이 도시는 토착 아프리카 선율과 현대적인 사운드를 결합한 재능 있는 아티스트들이 가득합니다. 강렬한 리듬과 생동감 넘치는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와가두구에서 끝없는 축제 분위기에 푹 빠질 것입니다. 비록 세계적으로 유명한 대도시들처럼 화려하거나 현대적이지는 않지만 와가두구에는 전통과 혁신, 단순함과 활기가 공존하는 독특한 매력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거리마다 북소리가 울려 퍼지고 어디를 가든 화려한 예술 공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와가두구를 방문할 기회가 있다면 그곳에서만 느낄 수 있는 자유와 창의적인 에너지를 온몸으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부르키나파소, 서아프리카 고대 문명의 보존지. 부르키나파소가 서아프리카에서 가장 오래된 문명 중 하나를 간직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비록 세계적인 관광 명소로 널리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이 나라는 수천 년 전 강력한 왕국들이 존재했던 영광스러운 시대를 반영하는 소중한 역사적 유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부르키나파소의 깊은 역사를 증명하는 가장 대표적인 유적 중 하나는 바로 로로페니 유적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이 고대 유적은 과거 강력한 요새였던 석조벽의 잔해로 11세기에서 16세기 사이에 번성했던 로론 왕국의 중요한 교역 중심지였습니다. 놀랍게도 이 성벽은 시멘트나 모르타르 없이도 완벽하게 쌓여 있으며 수세기 동안 견고하게 유지되어 조상들의 신비로운 건축 기술을 보여줍니다. 로로페니 외에도 부르키나파소에는 오랜 전통을 간직한 고대 부족들이 여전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정교한 목각 예술, 청동 주조, 그리고 신비로운 의식 무용 등 세대를 거쳐 전해 내려온 독특한 문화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통적인 의식과 축제는 단순한 종교 행사에 그치지 않고 인간과 조상, 그리고 자연 간의 깊은 연결을 표현하는 장엄한 퍼포먼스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부르키나파소는 미스터리로 가득 찬 땅이며 이곳의 돌 하나, 조각 하나, 춤 한 동작마다 찬란한 역사의 이야기가 깃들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역사에 관심이 있다면 이 매혹적인 나라의 고대 유산을 탐험하는 여정을 놓치지 마세요. 가면 예술, 영적 숨결을 담은 전통. 아프리카의 신비로운 가면 문화에 매료되었다면 부르키나파소는 이 전통을 가장 생동감 있게 간직하고 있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이곳에서 가면 제작과 활용은 단순한 예술적 표현을 넘어 종교의식과 사람들의 문화적 삶에 깊이 뿌리내린 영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부르키나파소의 가면은 주로 나무로 제작되며 정교한 조각과 화려한 색감으로 장식됩니다. 각 민족 집단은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갖고 있으며 그들의 신앙과 전설이 반영된 가면을 만듭니다. 일부 가면은 조상, 신 혹은 자연의 정령을 상징하며 비를 기원하는 의식, 풍작을 축하하는 행사, 혹은 성인식을 통해 개인의 삶의 전환점을 기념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보보족과 모시족은 가면 예술로 널리 알려진 공동체입니다.
이들에게 가면은 단순한 예술 작품이 아니라 초자연적인 힘이 깃든 존재로 여겨지며 인간과 영적 세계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의식이 진행되는 동안 무용수들은 가면을 쓰고 강렬한 춤을 추며 신비롭고 매혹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현대화가 진행되면서 부르키나파소의 많은 전통이 변화하고 있지만 가면 제작과 관련된 문화는 여전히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열리는 문화축제와 공연을 통해 이 전통이 보존되며 세계 각국에서 온 방문객들에게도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부르키나파소를 여행하게 된다면 이 독특한 가면들을 직접 감상하고 신비로운 영적 춤을 경험해보세요. 정교한 청동주조, 시간을 초월한 유산. 수세기 동안 부르키나파소는 뛰어난 청동주조 기술로 유명해졌습니다. 이 전통 공예는 단순한 경제적 가치를 넘어 깊은 문화적, 영적 의미를 지닌 예술 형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작은 인형부터 대형 조각상까지 하나하나 세심하게 제작된 작품들은 장인들의 뛰어난 기술과 창의성을 보여줍니다. 부르키나파소의 청동 주조는 주로 실패 밀랍 주조법, lost wax casting 이라는 고대 기법을 사용합니다. 장인들은 먼저 밀랍으로 모델을 만든 후 이를 진흙으로 감싸 가마에서 구워냅니다. 가열 과정에서 밀랍이 녹아 사라지면 그 자리에 녹인 청동을 부어 섬세한 조각상을 완성합니다. 이렇게 탄생한 청동 작품들은 신화 속 인물, 신성한 동물, 혹은 공동체의 영향력 있는 지도자를 형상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보보디울라소는 청동 공예의 중심지로 대대로 전해 내려온 전통 기술을 간직한 장인들이 활동하는 곳입니다. 이들의 청동 조각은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라 제작자의 정신이 담긴 작품으로서 부르키나파소 사람들의 신앙, 역사, 그리고 정체성을 반영합니다. 오늘날 부르키나파소의 청동 조각은 국제적으로도 인정받아 예술 수집가들, 관광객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만약 이 매혹적인 나라를 방문할 기회가 있다면 청동 공방을 둘러보며 장인들의 섬세한 작업 과정을 직접 확인하고 서아프리카의 풍부한 문화 유산이 담긴 핸드메이드 걸작을 소장해보세요. 진흙 건축, 시간을 초월한 영원한 구조물. 부르키나파소는 정교한 청동 주조와 조각뿐만 아니라 진흙만으로 지어진 독특한 건축 유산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건축 양식은 단순한 전통이 아니라 극한의 기후 조건에 적응하려는 인간의 창의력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부르키나파소의 진흙집은 특별한 구조 덕분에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유지됩니다. 특히 구른시족의 마을에서는 이러한 진흙집 외벽을 천연 흙 안료로 화려하게 장식하는 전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벽화들은 단순한 예술적 표현을 넘어 조상 대대로 전해 내려온 이야기, 전설, 그리고 영적인 믿음을 담고 있습니다. 부르키나파소의 진흙 건축물 중에서도 보보디울라소 대모스크는 가장 뛰어난 사례 중 하나입니다. 두꺼운 진흙 벽돌로 쌓아 올린 이 역사적인 건물은 거대한 나무 기둥과 자연황이 시스템 덕분에 수세기 동안 견고하게 유지되며 문화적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진흙 건축은 단순히 내구성이 뛰어난 것뿐만 아니라 환경을 해치지 않고 풍부한 자연 자원을 활용하는 친환경적인 건축 방식이기도 합니다. 현대적인 건축 자재가 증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르키나파소의 많은 공동체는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이 전통적인 건축 양식을 계속 보존하고 있습니다. 만약 독창적인 건축물에 관심이 있다면 부르키나파소는 자연, 혁신, 그리고 문화유산이 조화를 이루는 경이로운 구조물로 여러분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탕그렐라 호수, 하마들의 신비로운 낙원. 때묻지 않은 자연 속에 자리한 탕그렐라 호수는 부르키나파소에서 가장 신비롭고 매혹적인 여행지 중 하나입니다. 코트디부아르 국경 근처에 위치한 이 담수호는 놀라운 자연경관을 자랑할 뿐만 아니라 특별한 거주자들, 장엄한 하마들이 사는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나운 성격으로 알려진 하마들과 달리 탕그렐라 호수의 하마들은 온순하고 평화로운 모습을 보입니다. 현지인들은 이 하마들이 신성한 존재이며 신들의 보호를 받는 수호자라고 믿고 있습니다. 덕분에 이곳에서는 하마들이 유유히 헤엄치거나 해변에서 태양을 즐기며 사람들의 존재를 개의치 않는 독특한 광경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탕그렐라 호수는 하마뿐만 아니라 희귀한 조류들이 서식하는 자연보호구역으로도 유명합니다. 일출이나 일몰 시간의 보트 투어를 즐기면 거울처럼 반짝이는 수면 위로 펼쳐지는 하늘의 색채가 환상적인 장면을 연출합니다. 그러나 이 호수는 단순한 생태 관광 명소를 넘어 현지인들에게 깊은 영적 의미를 지닌 장소이기도 합니다. 전통적인 의식과 제사가 호수 근처에서 열리며 마을 사람들은 풍요로운 수확과 평화를 기원합니다.
부르키나파소를 여행하게 된다면 단순히 대자연의 아름다움을 감상하는 것을 넘어 이곳이 지닌 영적이고 신비로운 문화적 에너지를 온몸으로 느껴보세요. 신두 봉우리, 부르키나파소의 경이로운 자연유산. 부르키나파소의 야성적인 대자연 한가운데 신두 봉우리는 나라에서 가장 장엄한 자연경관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수백만 년에 걸쳐 자연이 조각한 이 웅장한 바위 기둥들은 초현실적인 풍경을 만들어내며 모험과 신비를 찾는 여행자들에게 꼭 방문해야 할 명소로 손꼽힙니다. 부르키나파소 남서부 반포라 근처에 위치한 신두 봉우리에는 고대 요새나 신비로운 탑을 연상케 하는 독특한 바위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현지 전설에 따르면 이 돌들은 조상들의 영혼이 머물던 장소라고 전해지며 각각의 바위 형성에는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신두 봉우리의 가장 흥미로운 점 중 하나는 시간에 따라 색이 변하는 마법 같은 모습입니다. 일출 때는 황금빛 햇살이 바위 기둥을 따뜻하게 감싸고 일몰이 되면 붉은빛과 오렌지빛이 어우러진 신비로운 장관이 펼쳐집니다. 이곳에서는 단순히 절경을 감상하는 것뿐만 아니라 경치 좋은 하이킹 코스 탐방, 스릴 넘치는 트레킹, 그리고 현지 부족의 풍부한 문화유산 체험까지 가능합니다. 사진을 좋아하는 여행자라면 신두 봉우리의 압도적인 자연미와 신비로운 분위기를 담을 수 있는 무한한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만약 야생의 자연미와 신비로운 분위기가 어우러진 여행지를 찾고 있다면 부르키나파소 탐험 중 신두 봉우리는 반드시 방문해야 할 명소입니다. 부르키나파소의 따뜻한 환대. 부르키나파소를 특별하게 만드는 가장 큰 요소 중 하나는 이곳 사람들의 따뜻한 환대입니다. 어느 나라에서 오든 부르키나파소에 발을 디딘 순간부터 친절하고 열린 마음으로 맞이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부르키나베 사람들은 친절하기로 유명하며 항상 도움을 주려 하고 진심 어린 미소로 방문객을 반깁니다. 부르키나베 문화에서 인사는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서로의 안부를 묻고 진심을 나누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마을에서는 낯선 방문객도 따뜻하게 환영받으며 심지어 현지 가정으로 초대되어 함께 식사를 나누는 경험도 할 수 있습니다. 부르키나파소의 전통 음식 역시 이러한 환대의 정신을 잘 보여줍니다. 현지 가정을 방문하면 땅콩 소스를 곁들인 쌀 요리, 숯불에 구운 고기, 또는 밀레, 수수나 옥수수로 만든 대표 음식토를 대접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곳에서의 식사는 단순한 끼니가 아니라 이야기를 나누고 유대를 형성하는 소중한 순간이 됩니다. 부르키나파소의 다채로운 축제와 문화 행사 또한 포용적이고 따뜻한 분위기를 반영합니다.
아프리카 최대 영화제 중 하나인 FESPACO, 페스파코와 같은 축제들은 현지인과 전 세계 여행객들이 함께 어울려 문화적 교류와 잊지 못할 경험을 나누는 자리가 됩니다. 물질적으로는 부유하지 않을 수 있지만 부르키나파소는 공동체 정신과 인간적인 따뜻함이 가득한 나라입니다. 이곳을 방문하면 단순한 여행을 넘어 친절과 배려, 인간관계의 아름다움에 대해 배울 수 있는 값진 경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부르키나파소의 10가지 놀라운 사실을 탐험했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가장 인상 깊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모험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